예, 성주 가기 전에 하빈에 있는 참외하우스 농장입니다. 모종 정식 후 흰가루 곰팡이가 붙어서 그것을 박멸하기 위하여 흑운모 나노 분말을 지금 살포하고 있습니다. 흰가루 곰팡이가 현재 없다 하더라도 예방 차원에서 흑운모 나노 분말을 1회 정도 살포해 주시면은 흰가루 곰팡이의 예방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. 꺼졌습니까?
살짝 당기면 돼 그냥.
흰가루병이 이미 모종 정식 후 흰가루병이 왔기 때문에, 붙어 있기 때문에 나노 흑운모 분말을 하우스 한 동당 한 2kg 정도 해서 10일 간격으로 3회 정도 살포를 하게 되면은 흰가루병 곰팡이를 박멸함과 동시에 그 눈에 보이지 않는 포자, 그리고 비닐하우스 안에 있는 내부 공기, 그 다음에 비닐에 붙어 있는 거, 예, 천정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흰가루 곰팡이를 박멸할 수 있는 살포 방법이 되겠습니다. 나노 흑운모 분말 하우스 한 동당 흰가루 곰팡이 예방은 월 1회, 그 다음에 흰가루 곰팡이가 이미 붙어서 왔다면은 10일 간격 3회 살포를 해주시면은 예, 깨끗하게 해결이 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